네, 여러분 미드 영어 어, 오늘도 찾아뵙습니다. 자, 여기 남자가 있고요. 어, 여자는 요, 여기 지금 화면에 안 나옵니다. 그 여자가 이 집 주인이고 이 사람이 이제 그 놀러 온, 뭐 놀러 온 사람은 아니고 사실은 가구를 고치러 온 사람인데 어떻게 둘이 이렇게 마음에 있어서 밥을 먹게 됐어요. 이 여자가 밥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에, 그러면서 여자가 아, 아, 이렇게 얘기하니까 남자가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요. 뭐 여기, 여기 컵이 있죠? 뭐 그거를 이제 찾는 장면이에요. 자, 뭐라고 그랬을까요? 들어보십시오.
Hey, you want something to drink?
Yeah, yeah, well, let me get that.
Okay, the glasses are right there.
Okay.
에, glasses 이걸 얘기한 거죠. 그랬더니 오케이 그럽니다. 자, 다시 한번 들어보죠. 따라하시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따라하실 수 있으면 하셔도 좋은데 일단 무슨 얘기인지 들어보시는 것도 좋죠. 들어보십시오.
Hey, you want something to drink?
Yeah, yeah, well, let me get that.
Okay, the glasses are right there.
Okay.
자, 그 다음 단계로 한번 넘어가 보죠. 뭔가 마실 거를 원하세요? 이 말은 한, 한국말로 번역하니까 좀 웃긴데 뭐, 뭐 마시실 것 원하세요? 한국에서 뭐라 그러죠? 음료수 드릴까요? 뭐 이렇게. 네. 그랬더니 어 제가 하죠. 제가 가져오죠. 에, 잔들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이래요. 자, 들어보십시오.
Hey, you want something to drink?
Yeah, yeah, well, let me get that.
Okay, the glasses are right there.
Okay.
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하는 그냥 기초 생활 영어예요. 생활 영어. 네, 이거 뭐 미국 사람들이 하루에도 뭐 입에 달고서 맨날 하는 말들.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신 말들이잖아요. 뭐 많이 하실 수 있는 말들이죠. 아는 정도가 아니라 이러죠.
Hey, you want something? Hey, you want something to drink?
Yeah.
Something to drink, something to drink.
Hey, you want something to drink? Hey, you want something to drink?
Something to drink라고 하는 게 사실은 어, 자세히 들으면 이렇게 N 발음을 안 하는 것처럼 들리실 거예요. Something to drink, something to. 어, 왜냐면 아이엔지에서 미국 사람들이 G를 자주 빼먹는데 꼭 그러진 않아요. 근데 자주 뭐 빼먹어요. 그 다음에 N 발음을 약하게 하면 우리가 to 부정사의 to는 잘 빼먹기도 할 정도로 약하게 하거든요. 그래서 에, 에, T 발음을 어, 약하게 하면 같은 계열의 이 발음인 D로 해요. 그래서 something to, something to 이렇게 something to drink. You want something to drink? Something to, something to예요. Something to drink.
Hey, you want something to drink? Hey, you want something to drink?
Something to drink. 이 사람은 그래도 저보다 잘해줬네요. Something to drink 이렇게 something to drink 이렇게 something to drink 이렇게 something. 실제 생활에서는 그래요. 뭐 마시실래 마시실래요? <laughs> 뭐 드실래요? Something to drink, something to drink 이렇게 빨리 하지요. 마실 뭔가를 원하십니까? 한국말로 하면 좀 웃깁니다. 그죠? 그랬더니
Yeah, yeah, well, let me, yeah, yeah, well, let me get that.
Yeah, yeah, whoa. Let me get that. Whoa. 이 well은 별 뜻이 없어요. 뭐, 그죠? 그냥 이렇게 잘 이런 말이 아니고요. 그냥 감탄사. 어, 글쎄, 뭐, 뭐 이런, 뭐, 어, 뭐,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네, 네, 어, 제가 그거 가져올게요. 어, 이런 말이에요.
Yeah, yeah, well, let me, yeah, yeah, well, let me get that. Yeah, yeah, well, let me get that.
Yeah, yeah, wo. 그래서 제대로 발음도 안 해요. 사실 wo 이 사람은 해줬는데 어 이렇게 하는 것도 그렇게 표기를 해요. 그냥 well로. Let me get that. 근데 let 이거 뭐라 그러죠? 이런 걸 사역동사라고 그러죠. 혹시 사역동사에 대해서 가물가물 하시는 분은요. 어, 사역동사, 지각동사, 어, 미드잉글리시닷컴의 자료실에 있거든요. 동사편에 있어요. 동사편에 자료실, 자료실 동사편에서 한번 그 한번 들어보십시오. 거기 강의가 있습니다. 어법 강좌가 있는데 뭐 아, 뭐 무료고요. 로그인도 필요 없어요. 회원가입도 필요 없고 그냥 누구나 들으실 수 있으니까 한번 들어보십시오. 자, 어쨌든 let me, 특히 let 중에서도 let me, let us 이런 말은 입에 달고 사는 정도가 아니라 이거를 안 하면 영어를 못하죠. 미국 사람들이. 그죠? 네. 뭐뭐 하게 하다, 나로 하여금 get that, 그것을 가지고 오게 하라, 구해오게 하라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let me는 쉽게 얘기하면 I will을 약하게 한 거예요. 약하게 더 부드럽게. I'll get that 해도 되는데 let me get that. 그죠? 기본적인 표현입니다. 영어의 기본, 아주 바닥 표현이죠. 예를 들어서 어, 이런 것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해볼까요? 어, 제 명함 한 장 드릴까요? 그랬어요. 어, 네, 그러시죠. 아, 그러면 제 책상 위에 있거든요. 네, 책, 뭐 하나 갖다 드릴게요. 영어로 해보세요. 하나 갖다 드릴게요. 뭐 from the desk 이런 건 from my desk나 뭐 from the desk 이건 안 해도 좋으니까 하나 갖다 드릴게요. 그러면 let me get one 이런 거죠. Oh, okay. Let me get one. Let me get one. Let me get one from my desk. 뭐 from my desk까지는 필요 없더라도 아무튼 그런 거가 이제 바닥 기초 영어. 그러니까 툭 치면 툭 나와줘야 돼. 이런 것들은 다, 이런 거 다. 오늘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아침부터 저녁까지 시간 날 때마다 담배 태실 때 담배 한 대 태시면 연습 한 이십 분씩 하신다. 이런 생각으로 하루 종일 하면 수백 번 하실 거예요. 자, 그 다음
Okay, the glass, okay, the glass, okay, the glass.
자세히 들어보시면 오케이란 말을 아, 거의 안 들리는데 들으실 필요는 없어요. Can the glasses are 그러죠. Can the.
Okay, the glasses are, okay, the glasses are right there. Okay, the glasses are, okay, the glasses are right there.
K만 들려. Can the glasses. 근데 오케이일 거예요. 미국 사람들이 오케이 발음하다 보면 O를 자주 빼먹는 경우가 K만 들리게 잘 하고요. 그것도 잘 안 들리네요. 여기서 뭐 심지어는 그 여러분 텍스트 같은 거, 그러니까 문자 할 때 K 이렇게만 쓰거든요. 미국 사람들. 아무튼 근데 the glasses are right there. 바로 저기에 glasses 잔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쓴 거예요. 네. 자, 어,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게요. Hey, 뭔가 마실 거 원하세요? 뭐였죠?
Hey, you want something to drink?
어, 야, 야, 뭐, 이거까지는 안 하셔도 좋고 제가 가져오죠.
에?
Yeah, yeah. Well, let me get that.
Well, let me get that. 어, 잔들이 바로 K는 안 하셔도 좋아요. 잔들이 바로 여기 있군요. 아, 저기 있군요인가요? 여기 있군요인가였나요? 아, 저기 있군요. 네.
Okay, the glasses are right there.
Okay.
오케이. 뭐 이거는 안 하셔도 좋습니다. 자, 아, 다시 한번 해볼까요? 시작. 네, 쭉 해보세요. 어허, 그렇죠. 그렇죠. 실제 대화처럼 부드럽게, 그, 아직은 부드럽게 물론 안 하실 거예요. 오늘 하루 종일 담배 한 대 떼실 때, 여자분들은 화장 한 번 고칠 때, 이거 이십 번, 십 번, 열 번, 스무 번 한다는 생각으로, 예, 주무시기 전까지 수백 번, 그럼 툭 좀 툭 나올 거예요. 다시 한번요. 이럽니다. 예.
Hey, you want something to drink?
Yeah, yeah. Well, let me get that.
Okay, the glasses are right there.
네, 여러분부터 다시 한번요. 뭐라고요? 시작. 십오 초 여유 드릴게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러죠?
Hey, you want something to drink?
Yeah, yeah. Well, let me get that.
Okay, the glasses are right there.
Okay.
오케이. 뭐 이건 안 하셔도 좋습니다. 쓰지도 않았습니다. 제가. 그죠? 자, 아, 오늘 연습 하루 종일 하는 것뿐만 아니라 댓글로도 한번, 네, 적어보시고, 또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시면 구독 버튼을 누르셔야 제가 월수금 찾아뵀는데, 에, 새 것이 나올 때마다, 네, 이렇게 그 뭡니까, 듣기가 편하시죠? 네. 아무튼 오늘 열심히 연습하실 거 기대하고 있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